히브리어로 바벨론은 섞이다, 혼잡하다는 의미에서 유래했습니다. 바벨론은 바벨탑과 같이 높은 신전인 지구라트를 세워서 마르둑이라는 신을 섬겼는데, 마르둑은 바벨탑을 세웠던 니므롯과 관련이 있습니다. 니므롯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들을 하나님보다 더 높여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높은 바벨탑을 세우며 도시와 문화, 기술의 번영을 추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이후에 등장한 바벨론 역시 사람 스스로의 능력과 권세로 문명을 건설하고 번영했기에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인간 중심적인 교만이 그 중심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탑과 바벨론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물질과 영광을 추구하고 자랑하며 이웃을 파괴하는 세상의 유혹을 상징합니다. 애굽은 강력한 권세로 압박하는 세상을, 바벨론은 물질과 번영으로 유혹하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 압박과 유혹으로 인해 올바른 질서가 파괴되어 혼돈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애굽과 바벨론을 경계하며 그런 세상과 구별돼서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 드러난 성경의 역사는 애굽과 같은 세상의 압박과 바벨론과 같은 세상의 유혹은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극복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권세가 가장 강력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좋은 것임을 알아야만 사람은 올바른 질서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애굽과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사는 것이 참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매일 승리를 쌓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